안녕하세요. 아이톡톡 홈티입니다. 오늘은 분리불안 장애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분리불안 장애란 애착 대상으로부터 분리될 때 혹은 분리될 것으로 예상될 때 느끼는 불안이 일상생활을 위협할 정도로 심하고 지속적인 불안장애의 일종입니다. 분리불안 장애의 원인으로는 부모의 자녀 과보호, 의존적 성향의 아이, 지나친 가족의 관계성, 가족 중 불안장애를 겪는 사람이 있는 경우 분리불안 장애를 겪을 확률이 높습니다. 분리불안 장애의 증상으로는 잠을 잘 때 부모와 함께 자야 하고 부모와 떨어지거나 부모가 사고가 나는 꿈을 자주 꿉니다. 또 학교나 수련회 같이 집이나 부모가 없는 곳에 가지 않으려 하고 부모나 다른 사람들에게서 항상 옆에 있으려 하고 잠시라도 없다면 계속해서 확인합니다. 분리불안 장애의 치료 방법에는 놀이치료, 약물치료, 인지행동치료 등이 있습니다. 오늘은 분리불안 장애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아이에게 분리불안이 일어날 때 강제적으로 떨어지려고 하는 것이 아닌 편안함과 안정감을 주고 사랑을 주는 부모님들이 되길 응원합니다. 홈티 신청이나 문의는 전화 상담 또는 홈페이지를 이용해주세요. 감사합니다.